안녕하세요. 하늘 본향을 그리워하는 겐성경 성경토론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욥기서 십 장 오 절 말씀을 통해 욥의 나그네 생애 속에 고통 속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신앙의 지혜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낭독과 함께 시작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주선희 자매입니다. 욥기 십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날이 어찌 인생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날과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사실, 하시나이까 라고 하였습니다.
네, 본문 욥의 이 질문은 정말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주의 날이 어찌 인생의 날과 같으냐는 질문 속에서 욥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가혹함에 대해 묻고 있는 듯합니다. 주선희 자매님, 욥이 겪었던 고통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었나요?
네, 욥은 크게 세 가지 고통을 겪었습니다. 첫 번째로 심적의 고통은 정신적으로 깊은 괴로움에 시달렸습니다. 두 번째, 육신의 고통, 몸의 질병으로 인한 극심한 아픔을 느꼈죠. 그리고 하나님께 버려, 버림받았다는 심령의 고통, 가장 건, 견디기 힘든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버린 것이 아닌가 하는 절망감에 욥은 고뇌 속에 사로잡혔습니다.
이러한 욥의 심중 고통은, 삼중 고통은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겪는 고통과도 고난과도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 앞에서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묻게 되니까요.
네, 맞습니다. 욥의 고통은 단순한 개인의 불행을 넘어 율법적 허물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호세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맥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 날에 내가 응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하고 하늘은 땅에 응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르엘 하나님이 뿌려주심에 응하리라고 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성호 형제입니다.
이 말씀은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한다는 것을 통해 궁극적으로 여기 이스라엘의, 이스르엘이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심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복음의 후배, 영적 심령의 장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복음과 율법 사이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는 신앙인들을 향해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네, 하나님의 약속은 단순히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인내와 기다림을 통해 성취되는 것을 성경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의 약속을 받고 백 세에 이삭을 얻었으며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칠 때까지 사십 년의 기다림을 거쳤습니다. 모세 또한 사십 년, 또 사십 년을 나그네 삶을 그의 스승인 이드로에게 배웠고 익혀서 이스라엘의 민족을 이끌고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였고 하나님께서 뿌려놓은 그리스도의 씨앗인 모세의 후손인 여호수아와 갈렙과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꾸준히 인내하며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네, 이러한 말씀을 히브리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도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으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저희 모든 다투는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맹세는 우리의 모든 다툼과 불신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성취된다는 확신을 줍니다. 여기 본문 욥기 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욥이 주께서 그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기서 욥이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욥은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을 막대기로 때리시는 고통 속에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이 위엄의 막대기, 즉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자신에게 떠나 은총의 막대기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와 같은 위험의 막대기라는 문맥을 살펴보면 호세아서에서 음란한 아내로 비유를 통해 은총의 막대기로 맹세가 이루어지지 않는 믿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욥의 아내와 친구들도 욥의 고통 속에서 맹세가 이루어지지 않는 후손들의 믿음, 즉 고난 속에 자신의 되돌아볼 수 있는 신앙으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막대기에 대해서 스가랴 십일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이 잡힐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이라. 내가 이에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락하고 양떼를 먹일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 막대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데 은총의 막대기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을 다스립니다. 연락의 막대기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율법에 위험한 자들이 치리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하나님의 능력을 행사했듯이 말씀은 막대기가 되어 하나님의 계명인 지팡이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겐족속이 너도밤 나무 아래서 선악을 모르는 나무를 깎아 생명나무를 만들듯이 이 두 막대기로 인하여 우리 심령 속에서 선악을 분별하는 복음의 씨앗을 후손들에게 뿌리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말씀의 문맥을 새 언약 차원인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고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긍휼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네, 긍휼은 어진 마음으로 땅에 있는 마음을 하늘 사랑으로 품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정죄하며 상대방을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스스로 의인이라 여기는 자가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육체의 죄수복을 입는 자들을 부르러 오신 것입니다.
맞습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 이 죄수복을 벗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스라엘의 씨앗, 즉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면 전도서 구 장 팔 절 말씀에 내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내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않게 할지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의복은 무엇을 상징하나요?
네, 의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두루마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말합니다. 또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서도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말미암아 옷을 희게 빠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높은 신앙 차원의 욥처럼 세속적인 것과 단절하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으로 의복을 희게 하는 것이군요. 전도서 칠 장 팔 절에 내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않게 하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여기 향기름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네, 여기 향기름, 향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옛 이스라엘 성전의 모든 성전 기구나 제사장들이 향기름으로 관유를 바르듯이 우리 삶에서도 우리의 인간적인 향기는 없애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구 장 구 절에서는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는 내가 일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분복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헛된 날과 사랑하는 아내는 무슨 의미인가요?
네, 여기 헛된 날은 영생과 상관없이 사는 육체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반면 사랑하는 아내, 이 아내는 육체의 아내가 아닌 나그네 회중의 지도자들, 곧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에 보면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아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변화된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를 하늘나라로 이끌어주는 영적 지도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헛된 세월을 보내지 말고 육체로 사는 날 동안 예수를 잘 믿으라는 말씀이군요.
네, 맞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수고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예수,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는 일입니다. 욥의 고통스러운 나그네 생애 속에서도 그가 아내와 친구를 위해 수고하고 얻은 분복 속에서 영생을 향한 소망과 위로를 찾았듯이 우리도 헛된 날 동안 몸과 마음을 투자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배우며 양육받아 영생을 얻-, 얻는다면 그것이 바로 생명나무의 열매가 되는 가장 귀한 분복이 될 것입니다.
네, 오늘 성경 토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욥기서 팔 강 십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욥의 고통과 허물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과 긍휼을 강조하셨고 복음으로, 복음으로 통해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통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삶의 중요성을 역설하며 이는 헛된 세상 속에서 가장 가치 있는 수고임을 배웠습니다. 홍영재님과 주자매님 말씀 고맙습니다. 말씀에 청취해 주신 형제 자매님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